사랑해요.
샌드박스 에이피와 아이오티와 공동 연구를 해서 이제 낮은 품질의 안전 상태,
요인이 더 없었어요. 그러면은 아 이거 어떡하지? 그러면은 점점 더 정부는 그 소급 적용 해가지고 강력한 대책을 쓰고 싶을 텐데 집값을 잡겠다는 명목으로.
어디? 어떡해.
자, 김윤덕.
안 박았어? 아, 씨. 아, 우영 괜찮아?
진짜 안녕히
이거 내가 만든 이걸.
엄마 그런데 왜 움직여?
먹을 게 없어, 애기가? 애기 먹을 거 없어요?
오빠야, 우리.
음.
오빠, 그러면 여기는 내 집이야? 아빠, 우리가 아까 여기서 바다다. 온다.
그러게.
오.
물물 왔다.
우영이가 안 먹은다고 막 제일 좋아하는 막걸리.
막걸리 좋아해?
어, 나 막걸리 너무.
어깨 동무.
하영아. 시킨 대로.
사랑해요.
하는 곳이야?
아, 여기도 다 저기가
맹아야.
오영아.
눈싸움 해봐, 눈싸움. 보내줘, 보내줘, 보내줘.
보내줄래? 아, 그거 아이고 따라.
그럼 이렇게 뼈가 돼. 그리고 이 갇히면 화석이 돼.
아빠 이쪽에서.
어.
난 조금 싫어.
이거 해서 이렇게 마지막. 응. 응, 음. 근데 색칠해주신 게 화지구나.
아까 초록색 어디가 있었어? 그것이었어? 이런 데 있을까? 아닌가?
자랑가 봐야지.
난 이거 완전.
아니, 어, 이번에는 다 매운맛이야.
어, 잠깐.